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김미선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선을 행함으로 진정한 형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시인의 기도나 찬송보다는 지혜자의 깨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실망하고 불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악인의 형통에 대한 우리의 불편한 마음 때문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 일 절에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삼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악을 행하는 자들로 인하여 불평을 하는 것은 분노로 인하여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를 시기하는 것은 또 다른 악을 조성하는 원인이 됩니다. 악인의 형통이 때로는 의인의 믿음을 흔들어 잘못된 반응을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악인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채소같이 시들 것이라고 말합니다. 풀과 채소가 한동안 푸르고 생생하다가도 곧 마르고 시드는 것과 같이 악인의 삶도 때가 되면 힘을 잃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시간과 때를 우리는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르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악인들의 패망의 시기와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악인과 의인 모두를 살피시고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악인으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더욱더 믿음의 삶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악인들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선을 행하는 데 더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누리며 성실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형통으로 인하여 불평하여 시기하지 말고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말하십니다. 우리 마음의 비밀을 알고 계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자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우리의 기쁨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은 우리의 길을 맡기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굴려보내면 하나님이 그 길을 맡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짐과 일들을 주님께 굴려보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길을 운전하십니다. 나의 길과 계획을 내가 붙잡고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그것을 맡겨드리면 주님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아가시도록 나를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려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악인들의 형통함은 불편함으로 우리 삶을 뚫고 들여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잠잠히 주님을 소망하라고 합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침묵하고 조용히 있는 것입니다. 불평하려는 마음을 믿음으로 마음의 평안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우리에게 또 다른 인내를 요구하지만 성도는 그 시간을 인내하며 주님께서 자신의 때에 일하시도록 기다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팔 절 말씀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구 절 말씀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주님을 바라는 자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악인에 대한 분을 굳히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에 대하여 분노하고 불평하다 보면 오히려 악에 기울어지게 되고 악을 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분노하며 불평하는 자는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고 이미 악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첫 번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선을 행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성도님들이 되도록. 두 번째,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여호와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성도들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